안녕하세요. 학생의사 전우진입니다. 선생님 성함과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항문직장 진찰을 진행할 텐데요. 항문직장 진찰은 항문을 눈으로 관찰하고 항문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동의하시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정기검진으로 오셨나요? 아니면 특별히 이상이 있으셔서 오셨나요? 네, 그러면은 이제 베개 쪽으로 머리를 해서 벽을 보고 누워주시고요. 오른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붙여주시고 왼쪽도 살짝 붙여주세요. 그렇게 해서 충분히 엉덩이가 튀어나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바지를 엉덩이와 항문이 보이도록 충분히 내려주시면 제가 불필요한 부분은 가려드리겠습니다. 네, 가려드렸습니다. 네, 이제 제가 항문 주위를 관찰할 텐데요. 제가 손가락으로 항문을 벌려야 돼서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손가락을 벌리겠습니다. 편하, 편하게 해주세요. 네, 함증, 항문 주위, 항문이랑 엉치꼬리뼈 주위에 염증, 발적, 궤양, 덩이, 틈새, 누공, 피부 긁힘, 상처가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변을 보듯이 힘을 한번 줘보시겠습니까? 네, 잘하셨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손가락으로 한번 항문 주위를 만져보겠습니다. 통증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프십니까? 네, 계속 하겠습니다. 아프십니까? 네, 이상 없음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는 <clears throat> 제가 항문 안쪽으로 손가락을 넣을 텐데요. 젤을 쓰기 때문에 살짝 차가울 수가 있고 또 손가락이 항문 안에 들어가면 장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춤, 힘을 풀어주시고 최대한 이완해 주세요. 이제 손가락 넣겠습니다. 네, 숨을 내쉬고 손가락 들어가면 깊은 숨을 들이마셔 주세요. 네, 이제 손가락 들어갑니다. 차갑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네, 이제 한번 변을 참듯이 힘을 줘보시겠습니까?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손가락을 돌리면서 확인할 텐데 통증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
반시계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 충분히 덜 돌렸습니다. 네, 항문 괄약근 긴장도, 압통, 경화, 덩이 유무를 확인했고 이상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손가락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빼겠습니다. 네, 대변의 성상, 색깔, 고름, 혈액 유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이제 진찰 끝났습니다. 제가 항문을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옷을 갖춰 입으시고 내려오시면 제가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불편하시거나 더 궁금하신 점은 없으십니까? 네, 오늘 검사 결과는 이상이 없으시며 추가적인 검사가 증상 유무에 따라서 앞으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지금도 불편하시거나 더 물어보실 거 없으신가요? 네, 그러면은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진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